안녕하세요 여러분, 전대건입니다. 잘들 지내고 계시죠? 어, 전대건입니다. 네, 아무쪼록 그쵸, 참 그 세월호 침몰로 인해서 온 국민이 지금 특히 또 국민분들 뿐만 아니라 또 당사자, 가족분들, 그리고 또 주변 지인분들 상당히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요즘인 것 같아요. 아무쪼록 뭐 제가 직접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다 보니 좀 더 속상할 뿐이고, 아무쪼록 잘, 그죠? 끝까지 잘 작업 마무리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좀 뭐, 좀 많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뭐 어쨌거나 저도 이제 뭐 실시간 그 뉴스보다는 좀 이렇게 진도체육관 실시간 중계 이런 걸로 좀 많이 그 상황을 지켜봤었는데요. 지난 주간도 뭐 아무쪼록 끝까지 잘 마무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좀 많이 좀 속상한 것 같아요. 이럴 때는. 그죠? 되게 좀 한국의, 한국인으로서 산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는데, 하여튼 뭐 요번만큼은 좀, 좀, 아, 그랬었습니다. 자, 어쨌거나, 어, 이제 간단하게 몇 가지 공지사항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이제 오월 십이일이죠. 오월 십이일 날 이제 뉴욕으로 출국을 하게 되는데요. 이제 뭐 보름 정도 남았죠. 출국을 하게 되는데요. 그 세 번째 책 작업 때문에 가요. 세 번째 책 때문에 가고, 그래서 아무래도 가기 전에 또 처음 나가는 해외이고 또 이래저래 준비할 것도 많고, 또 가기 전에 또 원고 쓸 일도 제법 있고 해서, 그 제가 또 귀국은 유월 십이일 날 하거든요. 유월 십이일 날 저녁 늦게 이제 귀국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한 유월 중순까지는, 유월 중순까지는 그 전대건의 한 문장 팟캐스트, 그리고 올라, 그 블로그 강의, 그리고 오프라인 클래스는, 어, 좀, 좀 더 나은, 어, 컨텐츠를 위해서 잠시 동안만, 어, 네, 그죠. 인사, 작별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. 어, 물론 뭐 동영상 강의 같은 거 어떻게든 만들려면 만들 수는 있을 것 같은데, 또 막 이래저래 이래저래 정신이 막 여기 빠지고 저기 빠지고 하면은, 그렇죠. 여러분들이 보시면 더 잘할 것 같아요. 저놈아가 좀 더, 어, 저놈아 왜 저렇게 좀 속된 말로 발로 강의를 하지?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특히나 더 잘 알아차리실 것 같아서, 그래서 나름대로 생각 많이 하고 해서 내린 결정이니까 너그러이 잘, 어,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무쪼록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 많이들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세 번째 책 정말 즐겁게 만들고 싶거든요. 일단 테마는 여행 쪽이 될 거예요. 여행 영어 쪽이 될 건데, 아무래도 시중에 또 원체 다양한 영어, 여행 영어 책이 많다 보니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을 위해서 직접 또 이렇게 해외로 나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아무쪼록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장거리 출타를 하게 되는데 건강 유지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어, 좋은 퀄리티의 양질의 컨텐츠 생산해 볼 수 있도록 많이들 응원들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갔다 와서 물론 이제 도중에 뭐 이렇게 와이파이라든가 이런 거 잘 잡아서 도중에 블로그라든가 이런 데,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데에 또 이렇게 소식 짧게나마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I promise. 약속할게요. 그러니까 아무쪼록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유월 중순 즈음에 제가 다시 뵐게요. 유월 중순, 늦은 중, 늦은 중순 아니면은 뭐 유월, 늦어도 유월 말 즈음에 여러분들 제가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까지 어, 항상 여러분들 공부, 영어 공부하시는 목적, 왜 영어 공부를 내가 하는지에 대한 그 목표의식, 그런 목적 절대 잊지 마시고 쭉 한결같이 정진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슬럼프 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, 슬럼프 오는 건 당연한 거 있겠네. 다시 어떻게 하면 더 빨리 내가 원상태로 회복할 수 있을지에 좀만 더 초점 맞추시고, 그 슬럼프 오는 그 또 환경 자체를 조금만 즐기시면은 충분히 즐겁게 계속 공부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아무쪼록 어, 그쵸. 좀 뒤숭숭한 요즘이에요. 뒤숭숭한 요즘. 지난주에는 하, 진짜 뭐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. 괜히 보는 내내 그냥 속상해서 뭐 그랬었는데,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, 그리고 또 뭐 그렇죠. 특히 자원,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이랑 또 그 잠수부 분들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. 아무쪼록 잘 끝까지 잘, 그렇죠, 해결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. 최대한 또 그 피해자 가족분들에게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일들이 진행되었으면 좋겠고요. 저도 몸 건강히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유월 말쯤에 뵐게요. 그때 웃는 얼굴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전대건이었습니다. 어, 네, 그때 뵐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